예, 제가 96년도에 군생활을 했었죠. 예, 지금하고 그때 시절은 굉장히 좀 많이 달라졌는 것 같아요. 정말 죽기 살기로 수사법을 정신으로, 수사법을 정신으로, 수사법을 정신으로.
수사불패 맘에 담아내고 나는 환생한 니체 고개를 묶고 살아가진 않아. 절대 죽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긍지를 가진 실체 빛의 속도보다 진리로 다가가는 것에 가까운 건 내가 지켜왔던 실체. 감사를 보내 실패 나를 넘어설 수 있게 힘을 길러줬으니 수사불패.
조금은 자만하지는 않았나 생각해요. 뭐 이렇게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저희가 또 골을 많이 넣고 이기는 경기가 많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우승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 후반기 때부터는 점점 저희가 많이 따라잡혔어요. 2위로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네, 그래서 마지막 경기 때는 이제 이기고 이제 대구의 경기를 이제 보면서 기다렸죠.
그때 저희가 이런 쌀지방이나 이런 데 가서 이렇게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애들이 마지막에 딱 끝나고 나서 완전 이런
막 너무 좋아가지고 부대 안에서 막 저희들끼리 소리 지르면서 막 뛰어다니고 막 안고 서로 막 좋아했던 거야.
클래식에 대한 게 많이 그리워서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아, 이런 게 승격이구나. <laughs>
수사불패 맘에 담아내고 나는 환생한 니체 고개를 묶고 살아가진 않아. 절대 죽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긍지를 가진 실체 빛의 속도보다 진리로 다가가는 것에 가까운 건 내가 지켜왔던 실체. 감사를 보내 실패 나를 넘어설 수 있게 힘을 길러줬으니 수사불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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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넘어설 수 있게 힘을 길러줬으니 수사불패.
근데 교체돼서 들어가자마자 1분 만에 바로 골 넣어가지고 저희가 클래식에 올라갈 수 있었죠.
뭐 좀 해줬습니까?
네?
황일 선수를 위해 군부대원들이.
아니 뭐 그런 거 없더라고요.
해준 건 없고.
구단에서도 뭐 없더라고요. 뭐. 말만 고맙다고. <laughs> 말만 그냥 뭐 해주고 그냥.
이 정도는 해줬어야 되지 않나 본인 생각했을 때.
상주 꽃감이라도 한 박스라도 줬어야 되지 않나.
시효가 나갔잖아요.
이뤄내기라고 했던 내 모습을 찾는 게 내 목표다. 돌아가자 말하자던 본론 이것도 아니야. 여러모로 변해버렸지만 나를 알고 있는 것은 바로 나야. 해답을 찾으러 길을 헤맸다가 원점에서 포기하는 걸음으로 빡세게 나아가자. 격동을 보는 신세대 거친 맘은 불시간에 나를 만드네. 강력하게 이제 분발해. 우린 내가 바란 대로 살기 위해 살아. 무슨 되더라도 그게 나의 선택이다. 뭘 더 바래. 맘에 담아내고 나는 환상한 이제 고개를 묶고 살아가진 않아. 절대 죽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긍지를 가진 실체 빛의 속도보다 진리로 다가가는 것에 가까운 건 내가 지켜왔던 실체. 감사를 보내 실패 나를 넘어설 수 있게.
아, 예, 그게 제 운명인 것 같아요. <laughs> 그 운명을 뭐 받아들여야 되고, 예, 이제 또 두 번째 도전인데 상주 상무에서는 어떤 뭐, 끝까지 이 팀을 마무리를 해야 되고, 좋은 성적으로. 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잔류를 하는 게 가장 목표고.
수사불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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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불패. 지나간 일들은 뒤로 하고 미래를 보는 눈을 떠 깜빡. 나를 가만두지 못하는 죽사는 바로 나였던 것 같아.
머리 깎을 때까지는 잘 못 느끼고 이제 훈련소 가서 아, 이제 진짜 군인이 되는구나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머리 깎을 때까지만 해도.
누나가 미용사라 가지고 누나한테 깎았는데 그냥 시원하게 잘라가지고 기분 그냥 괜찮았어.
지금까지도 좀 많이 어색하고 어색한 게 좀 많아요, 지금.
네, K리그 뭐 선수들, 국내 선수들만 따졌을 때는 네, 그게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때가 오히려 더 멤버는 좋았는 것 같아요, 지금보다. 예, 그때는 정말 거의 전 국가대표, 현 국가대표가 많았으니까. 예. 최용수 감독, 강철, 그리고 최성용, 그 뭐 한종국, 나를 비롯해서. <laughs>
수사불패.
그때는 어떤 아마추어 실업 리그만 참가했으니까 지금처럼 뭔가 이렇게 한 타이틀을 가지고 뭐 챌린지에서 승격하고 클래식에서 또 그 이상의 성적을 내고 하는 그런 목표가 없었기 때문에.
수사불패 맘에 담아내고 나는 환생한 내 고개를 묶고 살아가진 않아 절대 죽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긍지를 가진 실체 빛의 속도보다 진리로 다가가는 것에 가까운 건 내가 지켜왔던 실체.
우선 솔직히 이런 상주상무라는 팀을 솔직히 팬들은 솔직히 이렇게 좋아하시지 않잖아요, 솔직히. 왜냐면 좀 특성상 좀 틀리고 그러기 때문에 좀 많이 안 좋아해 주시는 분이 많은데, 그래도 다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 선수, 축구 팬이신 거잖아요. 그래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은 그래도 그런 생각을 조금 이렇게 생각을 조금 바꿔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팀, 좋은 색깔, 좋은 플레이로 이렇게 하면은 좀 이렇게 팬분들이 좀 더 좋게 봐주시지 않을까.
나를 넘어설 수 있게 힘을 길러줬으니 수사불패.